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부족함 없네. 그가 나를 이끄시니 주 따르네. 그의 너비로 나 인도하네. 내 영혼 노래해. 어두운 길 걸어갈 때 나 노래하네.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평생 날 따르리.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내 영원해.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부족함 없네에. 그가 나를 이끄시니 주 따르네에. 그의 너비로 날 인도하네. 내 영혼 노래해. 어두운 길 걸어갈 때 나 노래하네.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평생 날 따르리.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우리 주 아버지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영원 영원히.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우리 주 아버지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영원 영원히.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내 영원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광대한 땅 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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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하나임 친구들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한동안 코로나 때문에 예배 드리지 못한 상황인데 코로나가 빨리 얌전해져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서 21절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서 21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제목은요, 십자가의 전과 후. 지금은 사순절 기간이죠. 사순절은 부활절 앞으로 주일을 제외한 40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더 깊이 묵상하자 해서 기간을 정해놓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전과 후에 이 다른 점, 예수님 십자가의 전과 후에 변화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첫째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죠. 둘째는 오늘 말씀의 15절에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을 믿고 제자된 자들은 이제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해서 살라는 말씀입니다. 자기 중심적 삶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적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죠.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대신 죽었다면 일평생 그 사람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그를 위해서 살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물에 빠져서 죽어가는데 어떤 사람이 나를 살리고 대신 죽었다고 해보십시오. 그럼 저는 참 그 사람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좀 그 사람의 몫까지 살려고 노력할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죄 때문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나만을 위해서 이렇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은 사람은 이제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믿기 전과 후는 무엇이 다른가? 십자가의 전과 후는 무엇이 다른가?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십자가를 믿은 후부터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가치관은 사람을 학벌이나 외모, 또 좋은 차, 또 돈으로 판단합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세상적인 기준과 가치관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학벌로, 외모로, 재산으로, 좋은 차로 사람을 판단하고 대합니다. 이렇게 살면 자신보다 더 가진 자에게는 열등감을 가지게 되고 자신보다 좀 못 가진 자에게는 우월의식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멸시하고 무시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모든 사람을 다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피조물로 생각하면 모든 사람을 공평하고 평등하게 대합니다. 자신 스스로도 열등감과 우월감을 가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은 사람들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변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대하지 않고 세상적 기준과 가치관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피조물로 공평하게 대합니다. 16절 하반절입니다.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이전에는 예수님을 육신을 따라 알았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잘못 알았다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처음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하나님께 저주받고 사람들을 율법에서 떠나게 하는 이단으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다메섹 도상을 걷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생명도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죠. 지금도 세상에서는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을 잘 모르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제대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비난하고 욕하고 조롱하고 세상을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죠. 그러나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만난다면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알고 변화될 것입니다. 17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은 사람들이 이제 새로운 피조물, 새 창조, 거듭남, 다시 태어난 겁니다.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영벌에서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된 것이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 십자가 전에 죄인의 상태, 새 것, 십자가 후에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란 완전히 새롭게 재창조된 겁니다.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꿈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는 사람들이죠. 완전한 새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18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여기서 모든 것은 우리가 예수 믿고 새롭게 된 것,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지옥에서 천국 백성 된 것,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공로는 하나도 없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구원받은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죄는 인간이 지었습니다. 그런데 화해는 하나님이 먼저 하셨다는 겁니다. 죄를 인간이 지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깨졌는데 화해는 하나님이 먼저 하셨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다투기도 하고 때로는 또 싸우기도 하죠. 내가 잘못을 안 했으면 절대 내가 먼저 화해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이 잘못을 했는데도 하나님이 먼저 화해의 손을 내미신 겁니다. 우리도 내가 먼저 잘못하지 않았어도 내가 먼저 손 내밀 수 있는 사람, 내가 먼저 죽어줄 수 있는 사람, 내가 먼저 져줄 수 있는 그런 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18절입니다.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과 화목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19절입니다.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돌리다 이 말은 계산하여 지불대금을 청구하다 이런 뜻입니다. 반대로 돌리지 않으셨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의 죄를 일일이 계산해서 죄에 대한 대가를, 죽음을 청구할 수 있지만 청구하지 않으셨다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가 스스로 능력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죄의 대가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을 믿으면 죄의 대가를 돌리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20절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그리스도의 사신. 이 사신은 옛날 황제의 사신은 황제의 뜻을 전달하는 자로서 황제의 권위와 권력을 위임받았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대사라고 할 수 있겠죠. 대사관의 대사. 이 국어사전의 대사를 찾아보니까요, 이렇게 됐습니다. 나라를 대표하여 다른 나라에 파견되어 외교를 맡아보는 최고의 직급. 주재국에 대하여 국가의 의사를 전달하는 임무를 가지며 국가의 원수와 그 권위를 대표한다. 대사는 국가의 원수와 그 권위를 대표합니다. 그러니까 대사는 외국에 나가 있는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의 권위 또한 위임받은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대신하여 파송받은 하나님 나라의 대사들입니다. 하나님의 대사로 보냄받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21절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게 하신 것은 이제 우리로 하여금 죄인이 아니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보실 때 더 이상 죄인으로 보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보듯이 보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를 보실 때 죄를 전혀 짓지 않은 사람처럼 보시겠다는 겁니다. 죄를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람처럼 보시겠다는 겁니다. 영광스러운 사람처럼, 예수님을 보시는 것처럼 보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는가? 십자가의 전과 후는 옛사람에서 새사람이 된 겁니다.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지옥에서 천국 백성으로 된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세차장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됐어요. 세차장. 요즘 세차는 큰 기계가 있어서 그 차가 거기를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깨끗해지죠. 그 기계에 들어가기 전에, 세차 전에는 차가 지저분하고 더럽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계를, 세차 기계를 통과하고 나면 차가 깨끗해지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 우리는 더러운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후에 이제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누리고 있는 이 구원의 은혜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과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눈물과 예수님의 고통으로 구원의 은혜와 죄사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 하나님의 눈물이 헛되지 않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또 이웃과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또 아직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화목하게 하는 직분, 우리에게 부탁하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을 맞이하여 주님의 고난을 더 깊이 묵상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 시간 구별하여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여 준비된 예물, 진실한 예물 드리기 원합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십자가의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않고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며 하나님 영광 위에 살기 원하는 주의 자녀들의 가정과 삶과 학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